세탁기 청소 이대로만 따라하세요. 첫 번째, 먼저 호스를 빼서 배수 펌프 쪽 마개를 열어 물을 빼줘요. 그 다음 옆에 있는 거름망을 빼서 보면 이물질이 있어요. 물로 씻어서 이물질을 제거해주고요. 거름망이 끼어있는 곳도 이물질이 남아있으니 한번 닦아주세요. 거름망을 깨끗이 닦았으면 제자리에 넣어줘요. 두 번째, 사고 나서 한 번도 고무 패킹 안 닦았더니 세제 찌꺼기 끼인 거 보이시죠? 따뜻한 물 1리터와 과탄산소다 1g을 녹여서 수건으로 묻혀 구석구석 닦아줘요. 닦은 후 물기가 남지 않게 마른 수건으로 마무리해주세요. 세 번째, 세제함을 열면 노란 버튼이 있는데요. 누른 상태에서 세제함을 완전히 빼내주세요. 빼서 보니 세제함에도 때가 꽤 껴있는 게 보이시죠? 세제함에 남아있는 세제는 다른 곳에 잠시 옮겨놓고 세제함과 저장통을 따뜻한 물에 씻어서 때를 없애줘요. 그리고 세제함 투입구 내부도 청소해줘요. 세제함은 물기를 제거 후 다시 장착해주세요. 네 번째, 세탁조 통살균인데요. 보통 30분 정도 빨래를 하면 돌려주는 게 좋다고 해요. 세탁조 세제를 세탁기 통 안에 그냥 부어준 다음에 통살균 버튼을 눌러서 돌리면 돼요. 돌린 후 환기를 위해 물은 열어놓으면 끝이에요.